길게 찍으니까 찍다가 끊어졌어요. 전통시장 여가 이제 갱상도로 가려고 지금 일곱 시에 출발해갖고 지금 시간이
충성!
과일, 과일 따져 과일 살라고 하는데
충성이라.
과일을 이거, 이거, 이건 또 참외고 맛이 있을라나? 여, 여기가 오일장입니까?
예.
아, 오일장이구나. 오일장. 여기가 무슨 어디장이에요?
예?
여기가 어디? 하동?
완산, 사천.
사천.
완산.
완사장이요.
예.
아, 사천. 사천이면은 옛날에 뭐였지요?
여기가, 예?
삼천포였나? 옛날에 삼천포? 사천이?
아니, 이제 삼, 사천이, 삼천포가 사천을 정한 거고.
그러니까 옛날에 옛날에 지금은 지금은 사천이고 옛날에 삼천포였지요?
아니, 옛날에는 사천이었어. 삼천포는 저 바닷가 쪽으로 가야 돼.
사천, 아, 사천 옛날부터 사천이었어요. 그럼 통합 안 됐어요? 통합.
그러니까 사천이 삼천포를 먹었다니까.
아,
사천시 삼, 삼천포 이렇게 나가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저 삼천포가 사, 사천이 된 걸 내가 알고 있어. 예. 그럼 옛날에는 사천군이었어요?
예.
지금은 사천시.
시.
예, 저 삼천포가 합해갖고, 어, 그 옆에가 이제 남해시이고,
예. 그렇지. 남해 하동.
남해, 예.
남해 사천 하동 이렇게.
남해, 예.
하나.
그러면 남해를 지나왔나, 나가?
남해는 저, 더 가, 삼천포 더 가야 되죠.
여, 여수에서 왔는데.
더 가야지, 더. 남해는.
아, 더 가야 돼요?
예.
예.
여기 뭐하러 오셨어요?
아니요, 경상도 여행 오려고요. 여행 가려고. 어, 이제, 제, 여기 지났어, 지나, 아니, 같이.
혼자?
예, 예, 예.
남해는 좀 더 가셔야 돼.
이제 좀 멀, 멀리 가, 가려고요, 이제. 그 이제, 이제 들려갖고, 뭘, 뭘 좀, 뭐, 과일이나 뭐 사볼까 그러고.
예. 아, 요 앞에.
과일이 떨어져서, 예. 하고 여기다, 예, 여기 장이구나, 오일장. 예. 그래서 여기저기 가보려고요. 이제, 이박, 이박 이일, 아, 가던 날이 장날이요.
마침 잘 오셨네, 오늘 장이에요. 예, 가는
가던 날이 장. 아니, 저, 충남, 지난주에 충남 거기 갔더니 그, 예산. 그날도 가던 날이 장날이더라고요.
예산장.
<laughs> 가던 날이 장날이. 어디, 어, 어디, 이, 이쪽에는 혹시 뭐 볼, 볼거리 있어요? 이 관광지가?
버섯사밖에
아, 절. 예, 다솔사.
그리고 저기 삼천포 가야 케이블카 타고.
삼천포 해상 케이블카?
예. 그거 잘 해놨어요.
예. 예.
저기 여수보다 그거보다 더 잘 해놨어요. 저도 여수 가봤는데 여수보다 더 잘 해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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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포도 생겼어요. 예. 여수보다 나중에 생겼어? 여수가 최초지? 해상 케이블카.
그건, 그건 모르겠는데 여수보다 낫더라고.
어, 몇 년 됐어요, 생긴 지가.
어디요?
삼천포.
이게 작년인가? 작년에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수가 최초고. 목포도 작년인가 생겼어. 작년에 생겼어. 하고 진주 촉석루로 해갖고 어디 부산 쪽으로 가볼까. 전에 다 갔는데 또 가볼까 하고 일박 이일로.
일 박 이 일로 빨리빨리 가셔야죠.
네.
부산 같은 데는 하루 갖고 되겠어, 그거.
이제 아침 일곱 시 해갖고, 어. 전에도 몇 번 갔어요. 또 이제 갱상도 한번 또 가볼까 그러고 진주로 해갖고 저쪽에
뭘 타십니까?
과일, 예? 과일요, 과일.
과일 파이소. 과일 말아 잠깐만.
서 있어.
참외는 저거 얼마예요?
참외 만 원.
만 원. 뭘로 사볼까?
수박도 싸고 지금.
수박은, 예, 수박은 얼마?
산딸기도 수박은 만 오천 원.
이거 아사코치제.
예.
이건 얼마 끼고?
요건가?
그게 오천 원치 달라는데 지금. 예. 이게 아사기가 땡. 그거부터 예, 그거는 천천히 하고 이거부터 해결해야 돼 내가.
근데 박스로는 얼마예요? 박스로는.
예?
이거 박스는 얼마예요?
박스에 지금 어떤 거예? 어떤 크기?
요거.
그 크기는 지금 오만 오천 원. 아이고 내가 팔을 저리 놓으니까 팔아도 내가
절반, 절반, 절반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뭐 시성이라 많이 이거 어떠시오?
예, 매실을 오래 가갈 사람이 좀 가갈게까.
매실 있나?
우리 집은 다 있어.
제가 돈 내고 올게요.
돈은 다 싸울까? 예.
절반,
그건 한 박스.
절반, 절반 돼요?
그러서 다음 또 한 박스는 예, 오만 오천 원 그래.
어, 절반은, 절반.
절반이 뭐 오만 그거 이만 칠천, 이만 팔천 원 받아요.
그러면은 이게 개수, 이제 개수를, 개수.
예, 그 봐드릴게요. 요 말 좀 하고. 예, 말 좀 하고 갈게요.
삼십육 개인가, 개수가?
뭐 아무렇게 해드릴게요.
그것도 만 원짜리인가 보네?
한 망에, 한 망에는 그러면 이만 원.
약간.
맛있어. 참외 값도 이렇게 올랐다. 참외. 한 상자 한 이만 원 올랐다.
음. 음.
여기 고구마 모종이, 고구마 모종입니다.
수박을 사볼까?
오천 원이. 이거 또 호박꼬매도 있고 방망이도 있고.
수박을 사볼까? 수박.
요건 호박꼬매 이빨이 빨간 거는. 이게 가격 똑같이.
아니, 한 접이거든 이게. 그럼 한 접 방송이고. 좀 내주고 가면 되지. 저거는 손 꼼짝도 안 하고 내 뭐 다 하려고 내가 안 고맙다.
이는 얼마예요?
만 오천 원이래.
예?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다, 이거 다, 이거 다. 이거 들어가면 만 오천 원이다, 이거.
네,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라 그래.
이거 좀
수박은 너무 그렇더라. 만, 수박
이만 오천 원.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
만 오천 원 그래, 만 오천 원.
이거, 이거 하나 나 가져갈래. 나, 나 이거 하나 가져갈라네.
이거, 이거 한 주세요. 한 줘봐요.
나, 이, 나, 나 이거 가져간다께, 나. 나.
한 개 이어드릴까?
예.
이게 망이 어디?
망이 없는데. 아, 저 있다. 이거는 다 팔리무기고 공짜.
이것도 크다. 아이고. 자, 예, 돈 받, 돈 내주이소. 내가 일단, 일단 내가 오천 내드릴게.
내 거단께. 그, 그건 내, 아니, 그건 나 잡았단께. 다, 다른 거 하나 잡으시오.
자, 예, 있습니다.
예?
이건 나가 먼저 잡았어. 요놈 잡으시오, 요놈. <laughs> 나, 나 주라니까.
아, 아줌마 거 아닙니까? 똑같, 아,
다, 다른 사람이 아저씨 또, 또 잡아줘, 또.
아니, 똑같는데 와 그렇습니까?
또.
난 같은 집이라고.
아, 또 같아, 수박.
난,
나는 아줌마가 사장인 줄 알고 그랬더니.
예.